할렐루야. 오늘 금요일이죠. 힘들더라도 금요일날 기도에 교회 많이 나와서 하나님 앞에 제단 쌓는 일에 하나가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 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왜 우리가 어제 아침 말한 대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가 자라야 되느냐? 우리의 신앙이 왜 성숙되어야 하느냐? 우리의 신앙이 왜 날마다 날마다 자라나고 성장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고, 어제 온전한 사람이라고 했으니까 장성한 사람을 말합니다. 건강하게 자란 장성한 사람을 말하는데, 오늘 우리는 신앙에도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이 어린아이, 이 어린아이는 분별력이 없지요. 어린아이는 너무나 약해가지고 넘어지기 쉽고 잘 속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 당시에도 이 교회 주변에 이런 좋지 못한 이단들과 거짓 선지자들과 이런 조사꾼들과 이런 사람들이 항상 어린 성도들을 많이 유혹했다는 사실입니다. 요즘도 참으로 이단에 넘어가 있는 사람들 보면 안타깝지요. 그 사람들이 왜 넘어갔겠느냐? 자기들은 좀 더 잘 믿으려고 했다 할지 모르지만 아직 믿음이 어려서 그런 것입니다. 진리가 제대로 그 마음속에 자리 잡지 못하기 때문에, 아직 그 성숙되지 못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이단에 쉽게 넘어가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길로 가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단과 거짓성과 이 좋지 못한 풍조와 잘못된 사상에 우리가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신앙이 굳세어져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성숙되어지고 성장해야 되고 예수님처럼 그렇게 닮아가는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참된 모습이 되어야만이 흔들림이 없고 넘어짐이 없고 누가 뭐를 말해도 든든하게 우리 서서 우리의 신앙의 길을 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쉽사리 요동하고 넘어지는 이 모든 원인은 바로 어제 아침 말한 대로 하나님을 믿는 일과 아들을 아는 일에 온전하게 열심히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참 참담한 결과가 빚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도들 가운데 한 사람도 이런 거짓 스승, 거짓 또 이런 사술과 괴혼에, 거짓 교훈에 넘어가는 사람이 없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이 세상은 너무나 거짓이 난무하고 악한 것들이 난무하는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진리조차도 왜곡하고 거짓된 이 사상들이 교회 안팎에 얼마나 넘쳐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런 잘못된 사상과 거짓된 이단에 우리 교회 성도들은 한 사람도 미혹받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그리스도를 닮아 튼튼하게 서 있는 우리의 신앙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여러분이 믿고 있는 그 진리, 그 진리에 굳게 서서 흔들림이 없는 그런 성숙된 신앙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지러운 세상 중에 기쁜 소리 들리네. 예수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여 따르라.
세상 헛된 신과 영화 모두 내어버렸네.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기쁜 때나 슬픈 때나 바쁠 때나 틈날 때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주님 크신 은혜로서 구름 덮게 하시고 복종하는 마음을 주사 따라가게 하소서.